어, 요즘에 이제 티비나 이제 신문기사, 뭐 뉴스를 보게 되면 어, 선거철이 이제 다가와서 그런지 어, 서로 이제 각자 이제 자기 정당을 이제 홍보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정당에 흠이 있으면 어떻게든 그 흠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 가지고 또 그 정당을 조금 더 어, 낮게 만들고 또 그 후보를 조금 더 약점을 잡아서 표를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 공격해야지 다른 정당이 이렇게 또 바로 서기 때문이죠. 어, 또 연예인들을 찍는 어, 파파라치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이 직업은 어, 카메라를 몰래 들고 다니면서 뭐 연애하거나 또 다른 어떤 사건이 있으면 어, 그것을 찍어다가 어떻게든 특종을 내서 이제 자기 돈벌이 수단으로 이렇게 삼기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떻게든 그 파파라치는 자신의 그러한 연예인을 찍어서 또 아니면 유명인들을 찍어서 이제 자신을 드러내고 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말들을 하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도 원수로부터 공격을 계속해서 당하고 있었습니다. 원수들은 그 다윗을 공격해야지만 이제 자신들의 그러한 위험한 사람, 위험한 인물을 없앨 수가 있고 또 자기들이 평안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래서 읽으신 시편 오십육 편을 보셨는데요. 이 시편 오십육 편 배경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제 계속해서 도망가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고난의 그 생활 가운데 다윗이 너무 지쳐서 이방 땅 블레셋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방 땅인 블레셋으로 갔던 다윗의 결정은 너무 성급한 결정이었습니다. 자신을 이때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보호하심을 느꼈었다면 앞으로의 삶도 힘들지만도 참고 버티면서 하나님을 구했어야 됐을 것인데 그 순간 마음이 지치고 힘들어서 어, 이방 땅, 네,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블레셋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다른 나라로 가면 쫓아오지 않겠지라는 그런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어, 이처럼 때로도 우리도 살아가시면서요, 믿는 우리가 다윗처럼 어, 나는 믿는 자이지만 당장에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알고 있지만 당장의 눈앞의 상황이 무섭고 두려워서 내 뜻대로 결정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원래 정말 힘들 때는 사실 기도도 나오지 않는다 하잖아요. 기도의 자리도 지키기가 힘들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지만 내 삶 속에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다윗의 삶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그의 삶은 완전히 피폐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누군가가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온다 생각을 한다면 아마 잠을 제대로 자실 분은, 주무실 수 있을 분은 아마 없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나를 죽인다고 하는데 마음 놓고 다리 뻗고 잘 수 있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것이 계속해서 지속되다 보니까 작은 소리에도 놀랬을 것이고, 그리고 꿈도 악몽 같은 꿈을 많이 꾸었을 겁니다. 그래서 늘 불안에 시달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한 마음에 아마 너무 지쳐서 그런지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것이 도망가서 끝날 줄 알았습니다. 어, 사울 왕은 다행히 쫓아오지는 않았지만 당시에 그 블레셋의 가드 왕 아기스가 있었습니다. 아기스에게 가면 아, 괜찮겠다 싶어서 갔는데 희한하게도 그 가드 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알아보았겠을까요? 왜냐하면 다윗은 어렸을 때 조금 유명한 전투를 하나 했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다윗과 골리앗 전투입니다. 이스라엘의 그런 소녀, 소년 다윗, 그리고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 네, 이 사건, 결국 다윗이 이겼는데 이 다윗은 블레셋에게 있어서 정말 잊을 수 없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중에서도 이순신 장군이 어, 왜군에 의해서, 일본에 의해서 아마 잊을 수 없는 이름이겠듯이 블레셋에게도 다윗은 아마 정말 잊을 수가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하들이 말하기를 이 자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라고 사람들이 외치고 다니던 그 다윗이 아닙니까? 이렇게 신하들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윗은 자신의 생각대로 비록 급하게 오기는 했지만 아, 이것이 잘못된 선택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진퇴양난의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어, 이스라엘에게 돌아가자니 너무 늦은 것 같고, 또 가드왕에게 앞으로 가자니 신하들이 알아보고 이제 앞으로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이죠. 어, 이 모습이 또 비슷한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어, 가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갈 때에 이제 가데스 바네아의 땅 정탐을 하러 갔습니다. 정탐을 해보니까 그 자손이 정말 키가 크고 또 도저히 이길 수 없을 만한 그러한 상황에 놓인 것 같은 겁니다. 앞으로 가자니 거대한 아낙 자손이 기다리고 있고, 뒤로 돌아가자니 길도 모르고 어디로 돌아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에 보면 그 상황을 보면서 심히 두려웠다, 이렇게 다윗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 한 가지 지혜를 생각해내서 바로 미친 척을 하는 겁니다. 미친 척을 하면서 입에 침을 질질 흘려가면서 수염에 침을 흘려가면서까지 하니까 이 모습을 본 아기스 왕이 이 사람이 이스라엘 왕의 후계자일 리가 없다, 다윗일 리가 없다, 이 사람 완전 미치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생각도 하지 않고 그 뒤를 돌아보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위기를 한 차례 넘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처음에 내가 너무 지친 나머지 뭐 다른 선택을 한다고 해서 좋은 것 같지만, 우리 나중에 한번 또 그 상황을 되돌아보게 된다면 그곳에는 더 큰 어려움이 또 어려운 상황들이 닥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물론 그 상황이 어려웠지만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나아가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윗의 삶의 모습은 사실 어, 종일 고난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 오늘 읽으신 어, 일 절과 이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여기 보니까 반복되어 나는 구절이 있, 아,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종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또 이 절에 보니까 종일 나, 원수가 나, 종일 나를 삼키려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은 읽지 않으셨겠지만 오 절에 한번 뭐 한번 보시면 종일 내 말을 곡해한다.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다윗의 삶은 종일토록 너무너무 예, 힘든 삶을 겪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로만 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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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데 말하지 않아도 그 다윗의 심정이 정말 글로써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어, 오교구 연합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어, 올해 들어서 하고 있는데요. 같이 그냥 구역 예배를 드리는 건데, 구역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제가 또 나눔의 형식으로 조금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그 주제가 하나님의 힘과 도움을 그 얻었던 경험들이 있으면 조금 나누어 주시라 제가 이렇게 부탁드렸더니 한 두 분 정도가 거기서 이제 대답을 하셨습니다. 어떤 한 분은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도우셨다, 이런 분도 계셨고, 또 어떤 한 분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라고 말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도 아, 그 삶에 참으로 고난이 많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 아, 우리 여기에 참여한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다 각자 삶의 고난들이 있으셨을 거다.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 고난과 힘든 시절들, 그거를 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그 순간순간들을 다 겪어오신 분들이겠구나라고 제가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삶의 스토리가 다 있으시겠다 생각이 들었던 거죠. 어, 다윗도 마찬가지로 종일토록 자신의 삶을 보면 기쁨이 없고 늘 괴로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다윗의 모습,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읽으신 삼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네, 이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운 그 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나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다. 네, 두려운 순간마다 이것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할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정말 하나님을 생각하는 존재가 되고 또 믿는 우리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실 누구나 어려움을 다 겪게 됩니다. 아마 어려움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누구, 우리가 살아가는 어, 그 삶 자체가 사실 다 처음 걸어가는, 가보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환경이 다 다르고 그 환경에서 자라는 나도 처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삼십 대, 사십 대도 처음 겪는 거고 노년 칠십 대, 팔십 대도 처음 겪, 겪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강한 척 하지만 사실 우리가 내면을 보게 되면 우리는 알 수 없는 그 병 앞에서 두려워하게 되고 또 죽음 앞에서 너무나 무서워하는 우리는 겉으로는 강해도 참으로 연약한 것이 우리 사람의 실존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 의지하는 그 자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믿는 우리들을 보시며 우리의 상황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어진 삶 가운데 자신을 신뢰하기를 원하세요. 나를 조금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래서 삶 속에서 어떤 순간이 올 때마다 나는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오늘도 의지합니다. 우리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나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그 상황에서조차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그 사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다윗도 그 상황이 정말 종일토록 괴롭지만 방금 읽으셨던 삼 절의 그 고백처럼 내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또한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읽으신 우리 사 절 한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줄 알고 또 하나님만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다윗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사람의 위협이 위협 같지 않고 또 아무리 두렵게 해도 사람이 주는 두려움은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무리 사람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겁준다고 해도 가장 크게 우리 위협하는 것은 죽음이에요. 그런데 몸만 죽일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몸과 영혼을 멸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이는 하나님이시죠. 사람은 우리의 몸만 죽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요. 다윗도 그 골리앗이라는 그 장수를 보았을 때 사실 인간적인 눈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 생각하고 다윗의 골리앗의 갑옷을 보고 또 그 큰 키를 보고 그 자라난 배경을 보았다면 아마 엄두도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상황을 넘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다윗은 골리앗을 담대하게 무찔렀던 것입니다. 이렇게 또한 담대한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서 간구하는 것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읽으셨던 우리 팔 절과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은요, 믿는 우리들을 잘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나의 눈물을 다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방금 읽으셨던 우리 팔 절 후반절에 한번 다시 보게 되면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 표현은 사실 되게 시적이고 되게 깊이 있는 표현입니다. 어떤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 고난의 순간에 눈물을 흘리잖아요. 눈물을 흘리면 그 이제 병에 그 눈물을 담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병을 들고 계신데 내가 흘렸던 눈물을 흘릴 때마다 그 병에 담고 계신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 병에 어느 순간은 눈물이 다 찰 날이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흘렸던 눈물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그러한 눈물의 의미도 알고 계시고 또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겪는 고난들을 세밀하게 바라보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고난 가운데 다윗의 외침, 얼마나 많이 울었겠습니까, 다윗도? 그런데 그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 다윗의 상황을 보면 그 기도를 해도 사실 내 주위의 상황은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입술의 고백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 입술에는 이제 읽으셨던 그 구절, 우리 구절에 보시게 되면 원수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내 편이신 것을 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물러갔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을 보고 계신다는 그 확신이 다윗에게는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믿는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도 한번, 어, 한번 생각해 보시면 기도를 해도 내 상황은 나아진 것 같지 않고 여전히 똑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도를 해도 그 상황이 더 악화된 것처럼 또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의 상황만 비춰보지 마시길 바라요. 우리가 사, 상에 있는, 처해 있는 상황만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는 여전히 흔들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황만 보지 마시고 그 상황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이 있고 깨달음이 있을 때 그 오늘 성경에 다윗의 고백한 것처럼 원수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내 편이신 것을 안다고 말을 할 수 있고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뭐 이러한 고백들을 우리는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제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일단 볼 때에는 다윗은 그 고난의 시간이 없었으면 왕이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 고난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고 또 어려운 상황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법을 배웠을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도 얼마나 힘든 순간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럴 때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법을 아마 고난이라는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정말 다 다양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 알 수가 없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의 입술에는 감사와 찬송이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십 절과 십삼 절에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게 된다면 다윗이 참 감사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십 절에만 보셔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또 십이 절에도 후반절에 내가 감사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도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다. 그리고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셨다. 이렇게 찬송과 감사의 모습으로 마무리되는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을 늘 지켜보시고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세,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겠다, 신뢰하겠다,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 기도로 풀어내는 것, 우리의 마음을 풀어내고 우리의 상황을 풀어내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해야 할 몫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때에 가장 잘 맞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윗에게 이 광야의 시간은 당시에는 물론 힘들었을 겁니다. 종일토록 힘드니까 얼마나 마음의 안식처도 없었겠어요. 그런데 아마 왕이 되고 나서 나중에 한번 되돌아봤을 때, 아, 참 그때가 좋았지. 예, 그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참 뜨거웠었지. 이렇게 아마 고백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예전에 초심, 예수님을 뜨겁게 만났던 그 순간이 어, 있지 않습니까? 그 고난에 힘들었지만 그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참 좋았었지. 이런 기억들이 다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시에는 힘들지만 나중에 되돌아보면 그것이 그립고 생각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고난들로 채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또 그 고난을 통해서 때로는 나를 겸손하게 하시고, 또는 때로는 그 고난이 나를 믿음의 자녀로 성장시켜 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광야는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 마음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바로 고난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광야의 시간을 겪은 것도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향한 궁극적인 목적이 있으셨어요. 그것이 바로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찾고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 한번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백칠십사 쪽 있습니다. 이백칠십, 구약 이백칠십사 쪽. 네, 감사합니다. 한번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광야를 허락하신 것은 우리 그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말씀으로 살아야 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모든 그러한 순간들이 올 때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기 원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기도로 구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시기 전에 너무나 두려우셨습니다. 피땀, 이 땀이 이제 핏방울 같이 되었다까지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모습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두려울 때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었고 그 결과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신명기 그 말씀을 보다가 어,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을 제가 보았어요. 그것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거였어요. 백성들이 계속 가는데 계속 큰 장애물이 보이고 큰 아낙 자손이 보이고 먹을 것이 없고 계속해서 입술에는 어, 불평이 나오고 불만이 나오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계속 이렇게 예, 신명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사실 두려운 일이 많아요. 많은데 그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 예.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구나. 제가 그것을 정말 느꼈습니다.
우리 사순절이 이제 깊어져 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내 보호자이시니 아무리 나를 위협하는 사람도, 아무리 나를 어렵게 하는 그 상황도 나를 방해할 수는 없다. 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두려울 때마다 이렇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네, 이렇게 늘 선포하세요. 네, 선포하시면 그 말이 우리의 힘이 될 것이에요. 입술에 우리가 그 긍정적인 고백을 하시면서 우리 주어진 삶, 또 두려운 상황이 있을 때 늘 기도로 풀어내시고 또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 주어진 삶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